저는 뭐 고객님 팰리세이드도 해드리고 싶은 마음은 굴뚝 같은데 월 납입액 100만 원 넘어가면서 그거 자신 있으세요?
대표님 말 들으니까 한번 하겠습니다. 저는 이게 오래된 차면 되게 쓸 줄 알았었거든요.
네. 부산에서 오셨는데 고생 많으셨고요. 제가 저번에 이제 전화 통화로 말씀드렸잖아요.
네.
팰리세이드 너무 과하셔가지고 제가 그거는 지금 급여가 250 받는 걸로 알고 계신데 4, 5천을 내고 감당이 되시겠어요? 월 납입액이 그럼 상당히 높으실 텐데 생활이 되시겠어요? 그래서 제가 생각한 게 뭐냐면 산타페 DM 14년식으로 제가 생각을 하고 있어요. 흰색에 썬루프 들어가 있고 모던 차량인데 타시는데 전혀 문제 없고 사고도 없고 제가 말씀드렸잖아요. 솔직히 지금 사장님이, 제가 이제 사장님 무시하는 건 아니고요. 지금 하실 수 있는 최선은 월 납입액이 뭐 100만 원 단위를 끊으실 수는 없잖아요. 그러니까 40만 원 정도밖에 안 되는 금액을 내시고 산타페 DM으로 하시는 게 나으실 것 같아요.
네.
제가 좀 사장님 사정을 아니까 좀 그렇게 하시는 게 어떨까요?
네.
제가 사진으로 한번 보여드리고 차도 보여드릴 건데 괜찮으시겠어요?
네.
여기 보시면 일단 팰리세이드부터 먼저 보여드릴게요. 이게 금액대도 그렇고 제가 금액이 낮은 차들이 별로 없잖아요. 이런 것들은 사고가 많은 차량이라서 추천 안 해드리고요. 싼 것들은 3천 중반에서 뭐 4천 중반, 5천까지 있는데 이런 거 불가능하세요. 생활도 안 되실 거고 이건 좀 아니라고 봐요, 사장님. 그래서 제가 보여드릴게요. 산타페 DM 차량이에요. 사진으로 일단 먼저 보여드릴게요. 차 깨끗하죠? 제가 사진 보내드렸어요.
아, 네, 네.
요거 보시면은 어떠세요? 이렇게 보시면 옵션이나 이런 것도 원하시는 거 이제 필요한 옵션 다 있으세요. 뭐 하이패스며 열선 통풍 있고요. 내비, 스타트 버튼, 뭐 핸들 열선 이런 거 전동까지 다 들어가 있는 차량이에요. 그러니까 옵션도 뭐 처지지 않는 차량이니까 요거 이렇게 사진으로 보시는 것보다는 저랑 이제 실물 올라가셔서 보시는 게 나을 것 같아요. 저랑 같이 올라가시죠.
알겠습니다.
가시죠. 이제는 또 다시 신용 살리셔서 나중에 돈 좀 많이 버시면 그때 팰리세이드로 하시는 게 나을 것 같아요. 근데 막상 그래도 이 먼 데까지 와보시니까 어떠세요? 할부 안 나오실까 봐 걱정 많이 하셨다면서요.
혼자 안 하면 안 나온다고 해서 지금 여기는 반신반의해요. 솔직히 왔는데 그다음에 또 대표님 믿음 주시고 하시니까.
차 보시고 제가 성의껏 해서 나오게는 약속 드린 거니까 어떻게든 오늘 차를 해서 출고해 드릴 테니까 그건 염려 마시고 또 부자 되셔가지고 더 좋은 차 타시면 되잖아요.
네. 네. 네.
요번에 요 차로 하시고 보셔서 마음에 안 드신 말씀 하세요. 지금 신용이 망가지셨잖아요. 어떻게 하다가 이렇게 망가지게 되신 거예요?
아, 그걸 하다가 가운데서 그때 안 좋나 보네.
사업 크게 하셨던 거예요? 아, 그래서 신용이 다 이렇게 무너지신 거구나.
네.
요번에 하시는 일 성공하셨으면 해요. 차 제가 있는 쪽으로 보여드릴게요.
네.
제가 말씀드렸던 산타페 DM 차량이고요.
네.
엔카의 진단 보시면 여기 보시면 진단 다 돼 있는 차량이고 한번 외관이랑 한번 살펴보시죠. 타이어부터 보세요. 중요한 건 이제 소모품을 가시냐 안 가시냐잖아. 그러니까 이거 보시면 타이어 손 놓으세요. 90% 정도 있죠. 타이어나 뭐 지금 휠 상태도 좋고 외관 보면 스크래치 없어요. 흰색 차량이고 보시면 뒤에 것도 기스 같은 거 없죠. 이런 거 조금은 이해해 주셔야 돼요. 이 정도는 이해해 주시고 또 이렇게 놓으세요.
아, 아, 아유.
뒤에가 아마 타이어가 더 좋을 거예요.
네.
그렇죠. 거의 새 거랑 뭐 다름없고요.
아, 네.
여기 전체적으로 한번 보시죠. 공간도 상당히 넓죠. 짐 같은 거 싣기도 좋으실 거예요.
편해요.
그쵸. 생활 뭐 기스 같은 것도 없고 원래 차주분이 워낙 깨끗이 타셨던 차량이에요. 사고는 전혀 없고요. 무사고 차량이고. 제가 보는 것보다 고객님이 직접 보시는 게 훨씬 나으세요.
대표님이
전화상으로 말씀해 주신 건 훨씬 더 깨끗한데요.
그쵸. 제가 신경 써서 그래도 반원 차량이라서 전체적으로 깨끗하시잖아요. 안에 한번 운전석 쪽에 한번 앉아서 시동 걸어보시고 한번 타보세요.
제가
제 옆에 탈게요. 이제 이 차량은 보시면 썬루프 다 있고요. 작동 상태 한번 볼까요? 작동 상태 보시면 어떠세요?
네요.
캠핑하시기도 좋으시고 월 납입액도 요걸로 하시면 아무래도 한 40만 원대 나오시잖아요. 그러니까 저는 고객님이 지금 급여가 한 250 받으신다면서요.
네네네.
250 받으시는데 솔직히 100만 원씩 내시고 생활 안 되시잖아요.
네.
이렇게 보시면 열선, 통풍 다 들어가 있고요. 내비 다 있고 하이패스 뭐 다 있고 핸들 리모컨 뭐 핸들 열선 다 있으시니까 저는 뭐 고객님 팰리세이드도 해드리고 싶은 마음은 굴뚝 같은데 월 납입액 100만 원 넘어가면서 그거 자신 있으세요?
대표님 말 들으니까 하겠습니다.
그러니까 저 진짜 마음이 전 이 차량 하셨으면 좋겠어요. 그러니까 이 차량이 왜 그러냐면 전체적 경제적으로나 할부비가 뭐 또 이자가 작은 건 아니잖아요.
저는 이게 오래된 차면 되게 시킬 줄 알았었거든요.
네.
연식대 알 수 있습니다.
이걸로 하시면 아마 고장 없이 한 5년은 무난하게 타실 것 같아요. 이 차량 보시면 제가 이제 무사고 차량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. 보시면 사고 전혀 없죠. 뭐 용도 이력 없는 차량이고요. 용도 이력도 없고 개인이 타던 차량이에요.
아, 네.
관리가 되게 잘 돼 있는 차량이고 사고 전혀 없는 거니까 이거 인지하시고 2014년식 4월 30일 등록돼 있는 거 맞으시죠?
네.
네네네. 네.
이걸로 제가 진행 도와드릴 거예요. 이걸로 제가 진행 도와드려도 되겠죠?
네.
요거 이제 성능기록부에 이제 고객님이 사인도 해주시고 저랑 한 부 한 부 나눠서 저기 하실 거니까 제가 계약서 작성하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 마이붕붕카 대표 김명선입니다. 오늘 출고해드릴 차량은 2014년식 싼타페 DM 차량이고요. 마지막으로 고객님 소감 한번 듣고 마무리 짓는 걸로 할 테니까 소감 한번 듣겠습니다. 고객님 이쪽으로 와주시죠.
다른 업체에서 두세 군데 연락을 해봤는데 다 거절 났었어요. 근데 대표님께서 많이 투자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. 안 될 줄 알았는데 너무 감사합니다. 그리고 차도 아까 전에 먼저 소개해준 차량보다 너무 깨끗해요. 너무 마음에 들고 다른 말 필요 없고 너무 감사드리고 감사합니다.
이 차 잘 저기 하시고 재회복 하셔가지고 더 좋은 차 사러 오셔야 돼요.
네, 네, 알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방문 너무 감사드립니다.
네.
마이붕붕카 화이팅!
화이팅!
혹시라도 신용이 안 좋으신 분들이 있다면 이 영상 보셨으면 저희 마이붕붕카에 연락을 주시면 제가 최선을 다해서 뭐 개인회생, 파산면책, 신용회복 이런 분들 많으실 거예요. 할부가 안 나온다고 포기하지 마시고 이 영상을 보시면 꼭 저희 마이붕붕카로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마이붕붕카 대표 김명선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